저희는 10년 넘게 만나 작년에 결혼해서 이제 1년 좀 넘은 부부입니다. 저희는 장기간 연애하고 결혼한 케이스다 보니 달달함보단 편안함이 뭐 이게 싫은 건 아니지만 제가 꿈꿔왔던 결혼 생활은 아니에요. 연애는 오래 했어도 같이 사는 건 처음이니 엄청 불탈 줄 알았어요. 그래도 무뚝뚝한 남편이지만 착하고 정말 가끔은 다정다감할 때도 있어요. 연애할 때 초반에 남편이랑 관계 자체는 좋았어요. 물론 어렵고 한참 달달할 때라 그렇겠지요. 그 후 중간중간 관계로 인한 다툼, 남편의 성욕 감퇴이 있었지만 신혼여행 가서는 먼저 자꾸 달려들길래 아, 결혼하니 바뀌네? 하고 좋아했었어요. 신혼여행 다녀와서는 진짜 남편이 제게 먼저 관계를 요구한 적이 손에 꼽고 제가 일을 관두고 병원 다니면서 임신 준비할 때 병원에서 숙제를 주거든요. 언제 언제 부부 관계를 해라 그때만 하고 그 외엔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남편 핸드폰에서 야동을 본 흔적을 발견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지켜봤는데 계속 보더라고요. 나한테는 성욕이 없다고 얘기하던 남편이 야동을 자주 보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야동도 어릴 때 보고 안 봤다고 했어요. 이렇게 기분 나빠할 바엔 얘기를 하고 진솔하게 대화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얘기했는데 핸드폰을 몰래 봤다는 거에 엄청 기분 나빠하고 처음엔 계속 안 봤다고 거짓말하다가 증거를 보여주니 당황했는지 되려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다가 앞으로는 다시는 안 보겠다고 했어요. 저는 봐도 된다. 거짓말만 하지 말고 볼 거면 같이 좀 보자 얘기도 했는데 그래도 절대 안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 남편이 제가 잠든 줄 알았는지 컴퓨터로 야동을 보다가 저한테 들켰어요. 후다닥 끄길래 보던 거 봐 나 나갈게 하고 방을 나왔는데 저한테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제가 외출하고 들어와서도 아무 말이 없어서 먼저 말을 걸었는데 너무 당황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말을 못했다는데 기분이 나쁘지만 나중엔 미안하다고 다신 안 보겠다고 하길래 넘어갔어요. 다음날 낮에 컴퓨터 기록을 보니 자주 봤었고 들킨 날도 제가 외출을 하고 나서 다시 야동을 봤더라고요. 부부관계는 거의 안 하면서 야동을 봤다는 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치만 그 뒤로는 야동 본 거에 대해 묻지 않았어요. 한편으론 내가 여자로 안 느껴지는구나. 야동 속 여자들이 몸매도 좋고 얼굴도 예쁘니 계속 끌렸구나. 내가 성적으로 안 끌리니 먼저 하자고도 얘기를 안 하는 거였구나. 이제는 비난보단 제 문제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저는 시험관을 시작했고 호르몬의 노예로 살다가 남편과 이식 전 마지막 부부관계를 얘기하다가 또 싸웠어요. 그때 물었죠. 야동 계속 보냐고. 죽어도 안 봤다고 거짓말하더라고요. 저는 다 알고 있는데 그냥 계속 거짓말하는 모습이 미치겠네요. 이제 앞으로는 보던 말던 다시 묻지 않으려 해요.
그치만 저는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고 원만한 부부관계를 하며 살고 싶거든요. 계속 이렇게 지내니 자존감만 떨어져요. 제가 야동에 나온 여자처럼 몸매도 얼굴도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못난 것도 아니고 통나무같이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나름 부부관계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도 이러는 거면 제가 그냥 포기해야 할까요? 신혼여행 때처럼 남편이 먼저 하자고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렇게 살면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더 심해지면 이혼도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부부관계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남편이 관계 시에는 잘해요. 발기부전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또 남편은 제가 원하면 거의 하지 않냐, 누가 먼저 하자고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냐고 했고, 임신 시도 8개월 동안 병원에서 내준 숙제 외엔 부부관계가 없고 시험관 하고 나서는 제가 원해서 1번인가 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여자로서 자존감은 떨어질 대로 떨어진 것 같아요. 저를 먼저 원하는 관계, 사랑받고 싶어요. 말이 너무 길었네요. 유유 읽어주셔서 감사하며 진심 어린 답변 부탁드립니다.
1. 지금 느끼는 감정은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나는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어요. 이 말은 너무나 건강한 욕구입니다. 관계 속에서 존중받고 원해지고 감정적으로 연결되고 싶은 욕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정서예요. 그런데 남편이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거나 관계를 회피할 때 그건 단순히 성욕 차이가 아니라 정서적 단절의 시작 신호입니다. 그 상황에서 미카엘님이 느낀 나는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왜 나를 원하지 않지? 라는 감정은 지극히 정상이에요. 당신 잘못이 전혀 아닙니다. 2. 남편의 행동은 성욕 감퇴보다 회피 패턴일 가능성이 높아요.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남편분은 성기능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도 관계를 피하고 야동을 몰래 보는 행동이 반복되죠. 이건 종종 감정적 부담이나 피로 혹은 관계 속 긴장감 때문에 현실적인 관계보다 통제 가능한 자극 영상을 선택하는 회피 습관으로 나타납니다. 즉, 남편의 성욕이 없다기보다 정서적으로 편한 방식으로 욕구를 처리하는 습관이 생긴 겁니다. 그건 사랑의 결핍이라기보다 소통의 결핍이에요. 3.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비난 없는 진짜 대화. 이럴 때 중요한 건 거짓말에 대한 비난보다 당신이 왜 그렇게 선택했는지, 나는 그걸 어떻게 느꼈는지를 감정의 언어로 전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나는 당신이 야동을 봐서 화난 게 아니라 나를 원하지 않는 것 같아 서운하고 외로웠어요. 이런 표현은 남편에게 방어심이 아닌 공감의 통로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대화의 목적을 야동 금지가 아니라 서로 다시 가까워지기 위한 이해로 두는 게 좋아요. 4. 자존감을 회복하는 게 우선이에요. 남편의 반응이나 행동이 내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가 외면한다고 해서 당신이 덜 매력적인 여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스스로를 돌보세요. 운동, 새로운 취미, 자신만의 시간. 거울 속 자신을 자주 보며 나는 괜찮은 여자야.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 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매일 하세요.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무너진 자존감을 스스로 다시 일으키는 훈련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문제는 부부가 함께 풀어야 하는 관계의 숙제입니다. 혼자 감당하지 말고 가능하다면 부부 상담 또는 성심리 상담을 함께 받아보세요. 전문가와의 대화는 누가 잘못했냐를 따지지 않고 서로의 감정 구조를 객관적으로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당신의 외로움은 정당한 감정입니다. 남편은 성욕이 없는 게 아니라 감정 회피 패턴이 생긴 겁니다. 비난보다 감정의 언어로 대화하세요. 자존감을 다시 세우는 게 첫걸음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